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. 제가 제사 회 청룡시리즈 어워즈에서 여자 신인 예능상을 받게 되었습니다. 우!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진짜 제가 이런 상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영광스러운 상인데요. 이 상을 제가 더, 어, 열심히 감사히 받들어서 <laughs> 제가 앞으로 더 멋진 모습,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활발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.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제작진분들과 팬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상을 받게 되었지 않나 싶습니다. 많은 대중 여러분들, 많은 국민 <laughs> 여러분들, 많은 팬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. 내년에 또 만나요.